이거 한번 써보세요. 사길 정말 잘했어요. 바로 이시형 박사의 두뇌엔 PS 포스파티딜세린 분말 스틱. 바쁜 일상 속에서도 간편하게 두뇌 건강을 챙길 수 있어요. 이 스틱 하나로 집중력과 기억력을 높여보세요. 포스파티딜세린 성분이 뇌 기능을 도와주고 스트레스 감소에도 효과적이라고 하니 믿고 사용할 수 있어요. 맛도 상큼하고 부드러워서 부담 없이 즐길 수 있답니다. 저는 너무 잘 쓰고 있어요. 이거 한번 써보세요. 사길 정말 잘했어요. 바로 리얼메디 JW중외제약의 포스파티딜세린. 이 제품은 두뇌 인지력과 기억력을 개선해주는 건강식품이에요. 은행잎 추출물과 비타민 E가 들어있어 항산화 효과도 기대할 수 있죠. 유통기한도 넉넉해서 오래 쓸 수 있어요. 매일 꾸준히 복용하면 뇌 건강을 지키는데 큰 도움이 될 거예요. 저는 너무 잘 쓰고 있어요. 이거 한번 써보세요. 사길 정말 잘했어요. 바로 네추럴라이즈 두뇌엔 포스파티딜세린 PS 진코. 기억력과 인지력 개선에 도움을 주는 이 제품. 하루 두 알로 뚜렷한 인지력을 챙길 수 있어요. 포스파티딜세린과 은행잎 추출물이 가득 들어있어 뇌 건강에 최적화된 성분들이죠. 식물성 캡슐로 부담없이 소화가 잘 되고 개별 포장이라 휴대하기도 편리해요. 유통기한도 넉넉하니 장기 복용도 걱정 없답니다. 저는 너무 잘 쓰고 있어요.